4. 용서는 하느님께 가는 길이다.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사실 그 본질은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이다. 우리는 몸과 에고가 사라지고 개별적인 의식마저 사라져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것을 너무도 두려워하여 그 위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덮개를 씌워놓았다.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은 구원의 길에 버티고 선 가장 강력한 장애물이다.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어떻게 하느님께 다가갈 수 있겠는가? 수업은 용서야말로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한 최고의 처방전이라고 가르친다. 형제를 공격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나는 이제 하느님께 돌아갈 수 없는 죄인이야 라고 믿는다. 왜냐하면 형제는 하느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그 누가 아들을 공격하고도 그 아버지를 감히 바라볼 수 있겠는가? 반면에 형제를 용서할 때 우리는 하느님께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다는 죄의식에서 노연하게 된다. 이제 우리는 두려움 없이 눈을 들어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하느님은 우리를 단 한순간도 정죄하지 않으셨으며 늘 그 자리에서 환하게 웃으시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음을 깨닫게 된다. 완전히 용서하기 전에는 여전히 용서하지 않는 것이다. 너희가 하느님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서로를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자신이 용서하지 않은 자들을 두려워한다. 두려움이 곁에 있는 한 그 누구도 사랑에 도달할 수 없다.
너는 내가 지각하고 당연시하는 모든 죄와 정죄가 곧 아버지에 대한 공격임을 보지 못한다. 자신의 형제를 진심으로 완전하게 용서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을 바라볼 엄두를 내지 못할 것이다. 하느님은 당신의 아들 없이는 알려지실 수 없고 그의 죄 없음이 하느님을 알기 위한 조건이다. 내가 하느님을 알기 위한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미 하느님을 부정한 것이며 하느님이 너를 온통 둘러싸고 계셔도 하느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된다. 하느님의 아들이 유죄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아버지에 대한 너무도 강력한 부정이기에 하느님이 몸소 앎을 넣어두신 바로 그 마음에서 앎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사라져버린다. 이곳에서 하느님께 가는 길은 용서를 통한 길이다. 다른 길은 없다. 용서할 때 너는 하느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해하게 된다. 공격할 때 너는 천국은 분명 지옥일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느님이 너를 증오하신다고 믿게 된다. 다시 한번 너희 형제를 바라보되 내가 그를 어떻게 지각하느냐에 따라 그는 너를 천국이나 지옥으로 이끄는 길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고 바라보라. 하느님의 이름으로 온 마음을 다해 모든 환상을 포기하겠다고 뜻하라. 용서는 하느님의 아들이 그의 자아와 그의 아버지께로 깨어나 그들이 하나임을 알게 되는 꿈이다. 너는 하느님을 잊으면서 내 형제도 잊었으며 너희 망각에 대한 하느님의 응답은 단지 기억하는 방법이다. 하느님을 홀로 기억할 수는 없다. 내가 망각한 것은 바로 이것이다. 따라서 내 형제의 치유를 너 자신의 치유로 지각하는 것이 하느님을 기억하는 방법이다.
내 형제의 이름을 불러라. 그러면 하느님이 응답하실 것이니 너는 하느님을 부른 것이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우리의 목표이시며 용서는 우리의 마음이 마침내 하느님께 돌아가는 수단이다. 아버지, 저는 형제 없이는 당신께 갈 수 없습니다. 저의 근원을 알려면 저는 먼저 당신이 저와 하나로 창조하신 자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제 형제의 손은 당신께 가는 길에서 저를 이끄는 손입니다. 그의 죄는 저의 죄와 함께 과거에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는 사라졌기에 저는 구원되었습니다.